구독, 좋아요, 콕! 본인 사주에마다 맞는 색깔이 칼라도 있고, 본인한테 맞는 가구가 있고, 본인한테 맞는 집이 있고, 가구나 색 같은 거는 내가 밝은 색이 맞는 톤이다. 화이트 분위기로 가시는 게 좋고, 나한테 금이 맞고 흙이 맞고 이러잖아. 그럼 블랙 톤으로 좀 위주로 좀 해서 가는 게 좋고, 물론 개개인의 스타일도 있잖아. 알록달록한 건 솔직히 좋지는 않아요. 가구 같은 것도 자기한테 맞는, 어울리는 원목이든 나무든 유리로 되어 있든 스테인리스라 그러나 그런 걸로 요즘에는 가구도 가볍게들 많이 나오잖아. 보이는 게 가벼운 거지 무게는 더 무겁다 하더라. 근데 사람들이 집에 놨을 때 대체적으로 나한테 맞는 가구를 선호들 해. 어울리지 않는 무언가 인테리어 소품 갖다 걸어놔. 이건 종교적으로 하고는 좀 틀리게 뭐 십자가 걸어 놓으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, 종교적으로 얘기하는 건 아니고 동물을 상징한다거나 꽃을 상징한다거나 부의 상징하듯이 물을 걸어 놓는데 자기한테 안 맞을 수도 있어. 무조건 좋다고 해서 남들이 건다고 해서 다 걸지는 말아라. 되려 더 답답할 수도 있다. 집을 보는 방법부터 일러드릴게요. 요즘 신식 아파트나 빌라들은 참 시원하게 탁 트이게 잘 만들어. 집은 현관하고 내가 잘 방이 마주보고 있으면 안 돼. 현관으로 들어가서 방은 우측 좌측으로 나 있던가 해야 되는데 정면에 방이 있으면 안 좋다. 내가 집에 들어갔을 때 창을 열었을 때 내가 앞으로 보는 방향이 있을 거 아니야? 내 앞으로 높은 빌딩이 가려져 있는 집은 좀 어지간하면 피해라. 그것 또한 내 운수가 좀 막히는 터라고 보시면 되고, 발을 디뎠을 때 내려가 갖고 올라가는 건 안 좋아. 올라가는 건 괜찮아. 내려갔다 올라가는 위치적으로는 안 좋아요. 그런 집은 좀 피했으면 좋겠어. 집이 내리막길 오르막길로 지어진 집들 있잖아요. 근데 현관이 내리막길에서 올라가는 방향으로 돼 있는 집은 괜찮거든. 내리막길로 내려가면서 올라가는 집은 안 좋다 이 얘기야. 해서 집 위치적으로는 좀 잘 맞추셨으면 좋겠고, 절대는 아닌 건 아닌데 부정이 타고 있는 물건인데 들어올 수도 있고, 그 집안이 어떠한 물건의 집안이었는지도 모르고 그 물건이 왜 어떻게 해서 이렇게 온지도 모르잖아. 그 집안에 누가 돌아가셔갖고 그 물건 다 처분할 수도 있는 건데 누가 돌아가셔갖고 저희가 처분하려 그래요? 라고 얘기한 사람이 누가 있겠냐 이거지.
이런 거 있잖아. 점을 보다 너그 집에 뭔가 이제 큰 물건이긴 한데 뭐가 지금 요번에 전자제품이 잘못 들어왔다. 그래서 너그 집이 지금 탈이 나서 네가 잠자리다 편치도 못하고 집에서 자꾸 소리가 나는 격이다. 이렇게 점이 또 나올 때가 있어. 물건이 들어왔다 해서 그 물건을 다 무조건 버리라는 건 아니야. 그 물건에 따라든 부정을 풀어내라는 거지. 그런 것도 좀 운운공론 해가지고 좀 아닌 땐 물건은 좀 풀고 가라 얘기해주고 싶어. 궁금하면 물어보면 내가 일러줄 수는 있어. 뭐 이런 거는 뭐 그 탈이 어떻게 났느냐에 따라서 비방은 틀리니까 그런 거는 좀 배워서 일러줄 테니까 그런 방법은 써먹어라. 그러니까 나에게 전화를 해라. <laughs> 일단 내 목소리 듣고 난 뒤에 내가 그러고 난 뒤에 일러는 줄 수 있어. 그냥 어떻게 맨입으로 일러주겠어. 나는 내가 사탕이라도 주면 내가 일러줄 수는 있어. <laughs> 전화해. 전화해. <laughs> 요즘에 핸드폰 없는 사람 없잖아. 전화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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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 누르고 전화해. <laughs> 그러면 돼. <laughs>